네, 이슈 잡고 마인드맵으로 쭉 펼쳐서 종목까지 알아보는 황성수 매니저의 마인드맵 코너입니다. 황성수 매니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앞에 이가람 매니저가 뭐 대박 캘린더 마지막이라가 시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저희가 시간이 없어요.
예, 예,
근데 마인드맵도 사실 개편되면서 오늘이 또 마지막이잖아요. 한 뭐 2년 넘게 했나요?
예, 이제 마인드맵, 예, 마인드맵 자체로 보면 이제 시즌 2가 끝나는데요.
예.
예, 지난번에 시즌 1하고 중간에 세대 공감 종목 랭킹이라는 코너에서 제가 40대를 대표했었는데요.
예. 음. 음.
그러다가 또 올 봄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이제 시작한 지도 이제 한 8개월 정도 됐는데 이제 시즌 2가 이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응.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뭐 마지막 마인드맵인데 내용 자체도 워낙 좋아가지고 근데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는데 황성수 매니저님도 가시는 게 아니에요.
예,
다른 이제 코너에 이제 다 같이 하시는 거니까 너무 크게 또 좋은 코너로 좀 같이 하는 거니까 너무 크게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마지막 마인드맵인데 내용 자체가 너무 궁금하고 좋은 내용이어서 마지막 마인드맵 여러분 진짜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꼭 요거를 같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 어떤 건가요?
예, 오늘의 주제는 오늘이 지금 마인드맵 이번 시즌의 마지막 그 방송이기 때문에 IT 하드웨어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그리고 최근에 좀 또 주목받고 있는 기판이나 이 카메라 모듈 같은 IT 부품을 한번 총정리해 보겠고요. 그래서 원래 2021년을 한번 리뷰를 해보고 또 내년 2022년도 전망해 보고요.
예.
그리고 관련주들이 제가 한번 추려봤는데도 상당히 개수가 많았습니다.
오늘 몇 개예요, 관련주?
72개인데요. <laughs> 예.
72개요? 와.
그래서 이제 IT 하드웨어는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종목을 좀 줄인다고 줄인데도 불구하고 네, 좀 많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종목들도 옥석 가리기를 한번 해보고 또 top pick도 한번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가지고 진도를 쭉쭉 나가보겠습니다. IT 하드웨어죠?
예, 맞습니다.
HW 하드웨어.
예.
자, 2021년 리뷰. 요거 짧게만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서 오늘은 방송 시간 관계상 녹색 글씨 위주로 한번 점검해 보겠고요.
중요한 거 위주로
예, 각 섹터별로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죠.
자, 먼저 반도체는 원래 디램 가격 하락 우려가 가장 큰 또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예.
8월에 미국의 그 모건 스탠리라는 그 회사가 이제 반도체 겨울이 온다라는 그 보고서를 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램 가격이 많이 빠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감도 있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마이크론이 이제 깜짝 실적을 내놓으면서 이런 우려가 불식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모건 스탠리는 오히려 겨울이 지구 온난화를 만났다 해서 이제 앞으로 반도체가 앞으로 많이 좀 성장할 것으로 좀 견해를 바꿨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디램 가격의 하락에 대한 우려감이 어느 정도 불식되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개선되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다음 네, 디스플레이를 한번 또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는 LCD와 네, OLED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예.
일단 뭐 LCD는 네, 패널 가격이 상반기에는 뭐 이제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으로 인한 수요가 늘면서 네, 이제 LCD 패널 가격이 좀 많이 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반기에는 또 네, 패널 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수요가 또 위축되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패널 가격이 상반기 급등하고 하반기에는 급락하고 뭐 이런 흐름을 이어갔고요. 이따가 네, LCD 가격은 내년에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OLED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다변화되고 있고요. 기존에 네, 그 OLED는 이제 크기에 따라서 나뉘는데 네, 중소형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나 이제 태블릿 PC 쪽에 좀 주로 쓰였고요.
예.
그리고 대형은 보통 TV에 많이 쓰는데 최근에 보니까 이제 노트북이나 그 자동차에도 네, OLED가 많이 좀 장착되기 시작했고요.
예. 자동차에 많이 들어가죠, 이제. 예.
그만큼 이런 다변화된 수요가 계속 좀 늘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OLED 그 우리나라가 그냥 간단하게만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기술력이나 이런 거는 훨씬 더 뛰어나다.
예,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해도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LCD는 어느 정도 따라하는데 OLED는 기술 격차가 크기 때문에 <laughs> 네, 맞습니다.
못 따라와요. KOLED 절대 못 따라옵니다. 예.
우리 업체들이 거의 뭐 주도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마트폰 얘기해 볼까요?
네, 뭐 스마트폰은 일단 뭐 네, 글로벌 출하량이 전년 대비 한 5% 정도 좀 성장했는데요. 근데 뭐 원래 그 IT 업계 전반적으로 가장 큰 악재가 바로 공급망 차질이었습니다. 네, 공급망 차질 때문에 연초 예상보다는 좀 부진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바꾸는 주기도 점점 훨씬 더 길어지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제 하나 사면 한 3, 4년 쓰니까
저도 예전에는 한 2년 쓰고 또 다른 걸로 바꾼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벌써 한 3년 정도 쓰더라고요.
바꾸고. 다 거기서 거기고 카메라도 다 좋고 하니까 웬만하면 안 바꾸죠.
예, 뭐 지금 쓰고 있는 것도 큰 불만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애플과 삼성으로 한번 나눠봤고요. 네, 아이폰 13의 판매 호조를 보여주고 삼성은 뭐 폴더블 폰이 흥행하지만 뭐 출하량은 이 경쟁사인 애플 대비 조금 이제 부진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IT 부품은 네, 뭐 이번 주에 네, 기판 업체들이 상당히 좀 강한 시세를 냈었는데요.
그렇죠.
특히 FCBGA가 이 수급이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네, FCBGA는 기존의 그 와이어 방식에 비해서 상당히 좀 제품의 네, 이제 이 고성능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네, 수요는 큰데요. 근데 이제 워낙 이제 공정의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또 이제 생산을 많이 할 수가 없고 또 이제 뭐 생산하는데도 네, 뭐 일단 뭐 증설하더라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좀 타이트한 수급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쪽은 좀 부진한데 최근에 차량 쪽에 이제 카메라 모듈이 많이 좀 장착되기 시작했고요.
예.
특히 네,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차는 이 자동차에 보면은 사이드 미러가 있고 룸미러가 있습니다. 이런 거울 대신에 카메라로 이제 대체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그런 것도 많이 나오기도 하죠, 실제.
예, 맞습니다. 이제 주변을 이제 거울 대신에 카메라로 인식하면서 대당 탑재 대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21년은 그랬는데 22년 좀 다른 부분이 있나요?
네, 그래서 뭐 내년은 어떻게 될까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건데요.
예, 궁금하죠.
일단 뭐 네, 지금 보니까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네, 특히 뭐 이제 메모리 가격이 내년 하반기부터는 반등할 거다는 전망이 많이 나옵니다. 뭐 어떤 보고서를 보니까 2분기부터도 반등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1분기는 보통 IT 업종의 비수기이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겠지만, 네, 2분기도 성수기 시작되고 앞으로 수요도 늘고, 네, 앞으로 이제 또 이제 네, 공급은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늘지만 수요 대비로는 아직 여전히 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제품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고, 특히 서버 디램 쪽의 수요가 크게, 크게 늘 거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뭐 디램 재고가 네, 지난 4분기 보니까 전분기 대비 좀 감소한 상황이고요.
예.
자, 그리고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서 선제적인 투자가 최근에 이런 그 데이터 센터 쪽에 계속 좀 네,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타버스로 인한 이런 서버 쪽에 수요가 크게 늘고 있고, 자, 그리고 인텔이나 AMD 같은 그 CPU 업체들이 그 서버에 관한 특히 DDR 요 플랫폼을 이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특히 뭐 DDR은 예전에도 봤지만 이 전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서버는 1년 365일 24시간 내내 계속 이렇게 돌려야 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DDR5로 이제 전환하려는 수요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서버용 D램 쪽의 수요는 큰 폭으로 증가할 거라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서버 쪽 이런 쪽에서는 대량으로 쓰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이어서 그걸로 바꿀 수 있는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난다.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제 보실 부분은 요거는 좀 까만색이긴 한데요.
예.
SK 하이닉스의 capa 투자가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높을 거다라는 전망이 최근에 좀 나왔고요.
오.
그래서 뭐 SK 하이닉스는 그동안 뭐 좀 이제 웨이퍼 capa를 그동안 많이 좀 못 늘렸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지난 3년 동안 뭐 D램과 낸드 쪽에 웨이퍼 capa의 순증가가 없었다라고 하고요.
예.
그래서 뭐 내년에는 이제 SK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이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SK 하이닉스 양 관련 업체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필요해 보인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잘 볼 건데요. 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다변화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뭐 폴더블 폰, 네, 뭐 전년 대비 폴더블 폰이 이제 내년에는 상당히 크게 이제 증가할 걸로 보이시고요.
예.
노트북이나 태블릿 차량용 TV 패널의 출하량이 올해 대비 상당히 크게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 특히 내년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컴튼닷 OLED TV를 이제 출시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로 인해서 또 수요가 늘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근데 OLED는 또 기억하실 게 뭐냐면은 이 신규 투자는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규모 발주보다는 이제 보완 투자 성격이기 때문에 일단 뭐 신규 투자가 크면은 아무래도 장비 업체들이 수혜인데요.
예. 음.
일단 신규 투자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장비보다는 이제 소재 업종, 그래서 네, 일단 뭐 패널 출하량이 느는데 패널 크기가 늘기 때문에 소재의 투입량이 좀 더 이제 늘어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출하량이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이제 회복될 것으로 좀 예상되고 있고요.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중심으로 이제 성능을 많이 강화할 거다는 뭐 뉴스를 계속 나오고 있고, 삼성은 이제 폴더블 폰을 이제 노트를 단종시키고 폴더블 폰을 이제 주력하기 때문에 폴더블 출하량이 전년 대비 한 110% 증가한 1,370만 대 정도가 예상된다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IT 부품 같은 경우에는 네, 기판은 여전히 그 FCBGA가 네, 고부가 패키지의 성장을 견인해 나갈 걸로 보여지고요.
예.
카메라 모듈은 네, 일단 뭐 차량용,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자율주행 차량의 출시가 네, 본격화될 걸로 보여지고, 자, 그리고 네, XR 기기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좀 생소하실 건데 이게 메타버스에 이제 쓰입니다.
예. AR, VR, XR.
예, 맞습니다. 이제 뭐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XR을 통한 이런 메타버스 활용이 늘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카메라 모듈이 또 XR 기기 쪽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은 기존의 스마트폰은 어느 정도 이제 뭐 성장이 좀 정체되어 있습니다.
예.
뭐 그나마 올해 대비로는 좀 회복될 걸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차량용과 XR 기기 쪽에 성장이 상당히 좀 많이 좀 기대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2022년 뭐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뭐 1, 2주 남았는데 내년 전망에서 지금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IT 부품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가장 유망하게 보시는 IT 하드웨어는 뭐예요? 역시나 반도체예요?
네, 뭐 제가 볼 때는 네, 반도체하고 뭐 기판 카메라 모듈, IT 부품 쪽, 네.
기판 카메라 모듈.
특히 제가 보니까 뭐 기판은 2026년까지 여전히 그 수급이 타이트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예.
카메라 모듈은 이제 자동차나 XR 기기, 뭐 기존에 카메라가 크게 많이 안 쓰였던 부분에서 신규 수요가 크게 늘 걸로 보여집니다.
예.
자, 그리고 뭐 반도체는 앞으로 이제 업사이클로 다시 좀 돌아설 걸로 보여지고요.
예.
이들 뭐 세 가지 네, 좀 섹터가 그래도 네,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심주 오늘 뭐 70개 정도를 준비해 오셨다고 하는데 그거 펼쳐보기 전에 먼저 지금 채팅 중에서 황성수 매니저님 문자 받았는데 이 방이 뭐 비번이 다르다는데 그거 혹시 뭐 알고 계세요?
아, 네. 비밀번호 바뀌었는데요.
바뀌었어요? 그럼 말씀을 <laughs> 해주셔야죠.
예. 네.
네.
아, 제가 비밀번호가 <laughs>
여기서는 말하면 안 된다고 하고 저희가 이제 채팅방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문자 보내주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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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예, 근데 제가 여기 방송으로 말하기는 그렇고, 예, 예, 문자로.
바꿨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받아서 여기 채팅방이나 어디다가 저희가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채팅방 요즘 뭐 불법 광고가 갑자기 막 급습을 해가지고, 예, 예, 그 비밀번호를 일부러 채워놨는데 또 방송에서 공개로 또 말씀드리기 좀, 네, 좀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저희 사칭도 많고 막 그래가지고. 예. 예. 아니, 또 좋은 정보 주시고 셀럽이니까 그런 사칭도 많고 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겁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뭐 피싱이나 저희 뭐 금전 요구하거나 뭐 그런 거 절대 없으니까 그런 거 다시 한번 속지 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황성수 매니저님, 그러면 반도체 아까 어떤 부분을 가장 유망하게 보시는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랑 기판, 뭐 카메라 모듈 이쪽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요거는 저희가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요 종목 중에서 저희가 빨간 종목, 큰 종목은 따로 설명을 드리고 요거 따로 받아서 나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PDF 파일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 방, 거기서 PDF 파일 원본을 드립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저희가 말씀드릴 텐데 그거 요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다. 가보죠. 종목.
네, 일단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가장 많은데요. 네, 그중에서 저는 이오테크닉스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
그래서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고요.
예.
특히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공정에 쓰이는 레이저 공정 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레이저 장비는 네, 특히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식별하기 위한 그 이름표를 새겨주는 레이저 마킹 쪽이 네, 그동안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했었는데요.
예. 예.
최근에 네, 웨이퍼 위에 또 이제 와플파이 모양처럼 이제 이런 그 칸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논두렁처럼 이렇게 만드는 그런 공정이 있는데요.
예.
이 공정에 쓰이는 장비를 우리가 그루빙 장비라고 하는데 그루빙 장비 쪽에 네, 수요가 최근에 많이 늘고 있고요. 자, 그 웨이퍼를 또 조각조각 잘라내는 dicing 장비를 네, 최근에 또 많이 좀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레이저 장비 쪽에 이런 뭐 다양한 이 장비가 이제 공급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네, 반도체뿐만 아니라 네, 올 하반기부터는 디스플레이 장비와 그리고 이제 기판, 특히 PCB 향 장비가 최근에 다시 좀 공급이 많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오.
그래서 아무래도 전방 산업 쪽의 수요가 늘면서 이런 네, 레이저 장비의 네, 수요도 계속 많이 늘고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네, 반도체를 지나서 네, 디스플레이 쪽에도 제가 앞에서 디스플레이는 네, 특히 OLED는 이제 신규 투자가 네, 좀 제한적이고 네, 기존에 이제 OLED 기판의 그 패널 크기가 크기 때문에 소재주들을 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소재 중에서는 네, 제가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를 가장 또 이제 top pick으로 좀 삼았습니다.
소재 중에서는 이녹스 첨단 소재.
그래서 이녹스 첨단 소재는 네, 원래 뭐 보니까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금 보니까 LG 디스플레이 쪽에 대형 그 OLED TV 패널이 지금 보니까 이제 네, 상당히 좀 그 판매량이 늘다 보니까 이 봉지 소재 쪽에 네, 공급이 크게 증가했고요. 자, 그리고 네, 중소형 OLED 쪽도 최근에 뭐 삼성의 네, 폴더블 폰이나 다양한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네, 계속 이제 네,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 이녹스 첨단 소재 원래 상당히 뭐 좀 높은 실적 증가 예상되고요. 자, 그리고 뭐 내년에도 이런 최대 실적을 계속 경신해 나갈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네, 폴더블 폰이 여전히 그 판매가 지금 호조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그리고 삼성이 또 새롭게 그 컴든닷 OLED TV를 이제 출시하는데 TV 패널이 또 상당히 큽니다.
예.
네, 보통 TV 패널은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마트폰 뭐 한 30, 40대가 들어가도 <laughs> 꽉 찰 정도로 상당히 큰데요.
예.
이런 TV 패널을 앞으로 새롭게 이제 공급하면서 소재의 수요도 크게 늘 거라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는 진짜 그런 뭐랄까요? 진짜 하이테크의 그런 기술, 좋은 기술로 해서 그런 OLED를 만들어내는 그 소재 업체죠.
예, 맞습니다.
그럼 자동차에도 막 많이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좋겠네요.
예. 그래서 뭐 원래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요. 내년에는 또 이제 사상 최대 실적 경신해 나가면서 네, 그래서 뭐 실적 모멘텀이 상당히 좀 뛰어난 업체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 올해도 좋고 내년이 더 좋고.
최근에 수급도 보니까 연기금이 네, 꾸준하게 좀 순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순매수도 최근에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노스 첨단 소재 네, 제가 일단 뭐 top pick으로 꼽아봤습니다.
예.
자, 그리고 네, 스마트폰 쪽은 이런 빨간 글씨 종목들, 특히 폴더블 폰 쪽에 있는 종목들 네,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예. 예.
그리고 IT 부품 쪽은 네, 삼성전기를 제가 top pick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스마트폰도 좋기는 좋은데 뭐 빨간색 뭐 이런 거가 별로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좀 넘어가는 다른 게 더 좋다.
제가 보니까 네, 일단 뭐 폴더블 폰 쪽을 저는 좀 좋게 보고 있는데요.
예.
폴더블 폰이 보통 이제 하반기에 이제 출시되기 때문에 일단 뭐 상반기에는 이제 MWC, 그러니까 Mobile World Congress 관련된 이런 이벤트가 2월에 예정되는데요.
그렇죠.
그 이벤트 좀 전후로는 이런 뭐 폴더블 폰이나 스마트 부품주들이 움직일 걸로 보여지고, 자, 그리고 하반기에 또 이제 뭐 애플의 신모델이나 뭐 폴더블 폰이 또 신모델이 나올 때 그때 한번 더 모멘텀을 탈 걸로 예상됩니다.
예.
자, 그리고 네, IT 부품은 기판과 카메라 모듈, 카메라 모듈은 어떻게 보면은 앞에서는 스마트폰 쪽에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뭐 그 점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IT 부품 쪽에서는 네, 삼성전기를 제가 네, 큰 글씨로 강조를 했는데요.
삼성전기.
네, 일단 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그룹의 뭐 대표적인 IT 부품 업체입니다. 그래서 뭐 카메라 모듈이나 그 MLCC 그리고 패키지 기판 등을 또 생산하고 있는 업체고요. 네, 뭐 최근에 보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FCBGA에 2023년까지 1조 원을 투자할 거라는 이런 좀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FCBGA 쪽의 매출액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원래 또 이제 삼성전기도 네, 영업이익이 한 1조 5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 경신 예상되고 있고요.
예.
저 내년에는 또 기존에 좀 수익성이 좀 낮았던 그 HDI 네, 주기판이나 RF PCB, 연경성 그 회로기판 쪽 사업을 이번에 좀 정리했기 때문에 네, 일단 뭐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또 이제 내년에도 계속 경신해 나갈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네, 이런 뭐 기판 쪽의 사업이 좀 더 강화되고 있고 MLCC도 앞으로 네, 그 수요가 크게 늘 걸로 보여지고요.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봤지만 뭐 자동차 차량용이나 뭐 XR 기기 쪽에 채용이 늘면서 어떻게 보면 이들 사업을 다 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그래서 삼성전기에 네, 관심 있게 보시고요. 최근에 외국인과 네, 연기금 투신이 네, 꾸준하게 좀 순매수한 종목이니까 네, 뭐 삼성전기도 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IT 하드웨어 관심주 섹터 안에서도 top pick 종목을 쭉 주셨습니다. 사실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제가 물어보고 싶은 종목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사실 요거 시간만 더 있으면 여쭤보고 싶은데 그렇게 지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오테크닉스, 이녹스 첨단 소재, 삼성전기 이렇게 세 종목을 딱 top으로 찍어주셨는데 그 안에서도 하나를 딱 집어서 아 요거는 그래도 진짜 괜찮은 것 같다 하고 top pick 종목 하나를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일단 세 종목 모두 뭐 top pick이라고 꼽아도 네, 무방한데요.
삼성전기? 전 삼성전기 좋은데.
네, 그래서 뭐 <laughs> 예, top of top 종목으로 제가 이오테크닉스를 일단 꼽아봤습니다.
예. 이오테크닉스.
네, 일단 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레이저 장비 쪽에 이런 기술 좀 진입 장벽을 가진 업체고요. 자, 그리고 뭐 저 내년에는 이제 3D 낸드 쪽에 초미세 뭐 가공 장비 쪽에 수요가 또 늘 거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고, 자, 국산화 갈사는 이 스텔스 dicing 장비라는 게 그동안 일본 업체가 계속 독점했었는데요.
예.
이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상당히 큰 수혜가 좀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오테크닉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꾸준하게 좀 순매수하고 있고요. 뭐 원래 예상 순이익 한 720억 원에서 내년에는 한 1,050억 원, 내후년 1,510억 원으로 꾸준한 이익 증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한 1조 한 4,600억 정도 되는데요.
예.
현재 PER 14배 수준인데 한 20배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보여지고요. 저 목표 주가는 한 12만 8천 원 정도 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지금 뭐 마인드맵 마지막이니까 되게 <laughs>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이오테크닉스 IT 하드웨어 산업 top pick 종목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저희가 다른 종목들도 요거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거 샵 2034 뭐라고 보내야 되나요?
네, 주머니 마인드맵이라고 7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늘 뭐 진행한 그 IT 하드웨어 업종 총정리 자료를 이제 채팅방에서 올려드리고요.
예. 예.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매일 뭐 시장 준비할 때 필요한 뭐 좀 좋은 자료들 많이 좀 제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 뭐 주머니 마인드맵 참여 코드 왔는데 숫자 틀렸다고 뜨네요. 너무 어렵네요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이거 기술적인 거는 좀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황성수 매니저님 관련해서 마지막이니까 채팅 하나 올라와서 그거 한번 읽으면서 끝낼게요. 첸첸님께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마인드맵의 정리는 정말 예술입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도 뭐 다른 걸로도 또 하다가 그거 안 되면 다시 마인드맵 해야 돼요.
예.
예, 아시죠?
네, 1월 달에 또 새로운 코너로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
예. 예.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제 시즌 3로 또 한번 찾아뵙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황성수 매니저의 주머니 마인드맵 마지막 주머니 마인드맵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 황성수 매니저와는 1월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